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은 무조건 맛있는 소세지야채볶음 쏘야를 만들어 볼게요. 파프리카 2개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양파 반 개도 썰어주세요. 비엔나 소세지도 2봉지 넣었고요. 칼집을 내줬어요. 처음에는 칼집 2번, 3번, 4번 낼 수 있는 만큼 내면 더 예뻐요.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났다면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. 설탕 1큰술, 올리고당 1큰술, 케첩 3큰술, 돈가스 소스 2큰술, 고추장 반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 섞어주세요. 이제 팬에 기름 두르고 비엔나 소세지를 볶아요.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쯤 양파, 파프리카도 넣고 볶고 야채들도 볶았다 싶을 때 양념장 넣고 볶아주다 보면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해드세요. 새콤달콤 맛있기도 하고 두 번, 세 번 해드셔도 계속 해드시고 싶을 거예요. 쏘야에는 돈가스 소스가 진짜 신의 한 수네요. 맛있게 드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니까 눌러주실 거죠? 구독 감사합니다. 안녕!